네, 올림포스 독해 기본 이 십이 강의 analysis 질문입니다. 자, 이제 처음부터 이 스포츠가 갖는 속성이 이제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해석을 잘 참고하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번 괄호 표시해 보시고요. 자, one, 이거 잠깐만요. 좀 올려도 될 것 같네요. 네. 자, one important way가 주어 단수이기 때문에 is로 받았어요. 그죠? 음, 받았고요. 네, 한 가지 중요한 방식은 is 뭐뭐라는 것이다 라고 해서요. 한 가지 중요한 방식이 뭔지 보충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보어로 쓰였다. 이렇게요. 뭐 당연히 단수라서 is 이런 거 있고요. 그 한 가지 방식이 어떤 건지 다시 또 여기서 in which로 설명합니다. 뒷문장이 완벽하거든요, 지금. 네, 완벽하기 때문에 예, 전치사 플러스 which여야 해요. 뭐 in이 없이 쓰거나 뭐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네. 하나의 중요한 방식은 뭐냐? 자, 근데 스포츠가 이제 다른, 그죠? 자, 뭐와? 네, 다른 이제 그 흔한, 뭐 일반적인, 일반적인 그 오락의 형태들, 오락의 형태들과 스포츠가 다른 한 가지 중요한 방식은 뭐냐? 스포츠는, 자, 요 단어 매우 중요하겠죠. 네. Spontaneous, 네, 임의적이다 이런 뜻입니다. 임의적인. 그 임의적인 게 뭐냐? 이제 미리 정해지지가 이제 않았다라는 거죠. 음. 요- 요런 표현, 우리 쉽게 말하면 unplanned, 미리 계획되어진 게 아니다 이런 거죠. 뭐 누가 이기고 누가 질 것인가 이게 미리 정해져 있다면 스포츠를 볼 이유가 거의 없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네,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네, 이 폼에 s를 꼭 붙여야 한다라는 것들은 좀 네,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네, 스포츠의 속성이죠. 네. 아무리 강팀이라도 질 수가 있고요. 네, 아무리 약팀이라도 네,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게 스포츠의 묘미라 할 수 있겠죠. 음. 됐죠? 저는 다른 연예 오락과 이제 비교해 봅니다. 그죠? 자, 연극이라고 하는 건 미리 짜여진 스크립트, 각본이라는 게 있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콘서트라고 하는 것도 연주회죠? 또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의미. 됐고요. 자, 그치만, 네, 이 행동은 말이죠. 활동은. 자, 근데 어떤 거냐면, 네, 이렇게, 요렇게 괄호를 닫으시면 되겠죠. Entertains, 우리를 즐겁게 하는, 하는, 자, 우리를 in sport, 스포츠에서 우리를 즐겁게 하는 그 행동은, 자, 이제 spontaneous, 네, 임의적이고, 미리 계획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제되지 않는, 네, 이런 뜻이죠. 자, 누구에 의해서? Those 하면 뭐뭐 하는 사람들이죠. 자, 어떤 사람들? 그 이벤트에 네, 참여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말이죠. Participate in, 뭐뭐에 참여하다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되게 높은 사람이 참여하거나 권위가 있는 사람이 그 경기에 참여한다 해서 예, 경기 결과가 딱 정해진다면 음, 스포츠를 보는 맛이 없겠죠. 그죠? 네. 자, 이렇게 이제 되겠습니다.
요런 어휘적인 흐름, spontaneous는 아까 표시했으니까요. 자, 이번엔 요런 거, 계획되지 않거나 이제 통제, 통제가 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표현이 될 수 있겠어요. 네. 자, 내려가 볼게요. 자, 이것도 이제 예측이 되는 경우에 오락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갈 때, 네, 이 코믹, 아이고, 네, 코믹 영화를 이제 보러 갈 때, 자, 우리는 예상하죠. 네, 이제 웃는 것을 예상하죠. 네, expect는 to 원형만 목적어로 취하죠. 네. 그리고 당연하게도, 네, 우리가 horror movie, 네, 공포 영화를 보러 갈 때는, 자, 우리는 여기 재밌는 표현이 또 하나 나왔어요. Nail biting, 손톱을 뭐 하는? 손톱을 깨무는, 그러니까 조마조마한, 조마조마한 그런 오락을 예상을 하죠. 그죠? 네. <laughs> Nail biting이라는 표현 재밌죠. 손톱을 깨물면서 네, 조마조마한 거죠. 이제 언제 깜짝 놀란 장면이 나오나 이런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그 유의어를 좀 찾아보다가 이런 걸 발견했어요. 그 nerve shredding 이렇게 돼 있겠죠. Nerve가 우리 신경이고요. 이게 무서운 표현이죠. 네. Shred 하면은 이게 잘근잘근 자르다 이런 뜻인데 아주 신경을 쪼개는 듯한 그런 조마조마한 마음을 이제 표현해서 유의어의 사전상에 이제 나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표현도 있다는 거 여러분 참고해 보시고요. 내려가 볼게요. 아, <laughs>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괄호 한번 하시고요. 음, 요렇게 해서 네, when에서 한번 끊어가되 emotions가 주어입니다. 복수. 그래서 is가 아니라 ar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hard to 원형 요거 표시 한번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해석을 먼저 하면 밑에 나와 있긴 하지만, 네, 그러나 이제 감정들은 우리가 아마도 느낄 감정들. 근데 뭐 할 때? 네, 볼 때 말이죠. 네. 우리가 스포츠 행사를 볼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은 아마도 네, 어렵다. 자, 뭐 하기에 to determine. 네, determine은 이제 결정하다라는 뜻이죠. 또는 단정짓다. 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우리가 보는 거니까 네, 여기 능동의 ing 표현 네, 하고 있고요. 요건 어렵지 않은데 저기 보시면 이제 어렵다가 여러분 형용사입니다. 여기가 이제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해석이 돼요. 네, 그래서 이 to 부정사는 네, 순수하게 이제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적 수식의 용법이다. 부사적 원인, 부사적 목적, 뭐 부사적 이유 막 이런 표현들이 있죠. 네, 이것은 정말로 형용사를 수식하는 네, 순수한 부사적 수식의 용법이고요. 이 표현을 또 이제 한번 또 배워보면 좋겠는데요. 단정짓다, 이제 뭔가를 결론 내리는 거죠. 네, 그래서 settle이라든가 또는요, 이게 ordain이라고 해서 주로 이제 사제, 네, 성직자, 사제들 서품을 미리 정할 때 ordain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예문을 찾아봤는데 또 이게 미리 결론 내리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기도 하더라고요. 네, ordain. 네, 좀 어려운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네. 이런 유의어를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스포츠의 묘미는 역시나 어, 결과를 우리가 미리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봅니다. 자, 만약에 저 이런 표현이 또 흔히 못 보는 표현들이 자꾸 나오네요. Close contest 하면은 이게 어, 정말 막상막하의 이런 뜻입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우열을 가리기 힘든 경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막상막하 뭐 이렇게 보셔도 돼요. 막상막하의 경기 보시고 역시 유의어를 찾아봤더니만 이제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어, close run thing 네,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죠? 자, 만약에 그 경기가 이제 막상막하고 우리 팀이 이긴다면, 그죠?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 팀이 극적으로 이겼어요. 그리는 우리, 그렇다면 우리는 feel, 느낄 건데 아주 excitement, 아주 승리의 그 흥분과 즐거움을 네, 우리는 이제 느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요. 자, 이렇게 현재로 표현했고요. 우리 팀이 앞으로 이길 거라고 해서 아, our team will win 하면 된다, 안 된다? 네, 요거는 안 된다. 네. 만약 뭐뭐 한다면 이 조건의 부사절에서는요. 여기 나타내는 상황이 미래를 나타내고 있다 할지라도 네, will과 함께 쓰지 않습니다. 네, 그냥 현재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음. 자, 이런 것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반대의 상황에서 음, 반대의 상황에서 자, 만약에 네, 경기가 지루한 경기이고 지루한 경기고 우리 팀이 진다면, 그죠? 네, 진다면 그 즐거움, 네, 엔터테인먼트죠. 네, 그 오락적 이익은 근데 어떤 이익이죠? 우리가 받는 오락적 이익은 quite 꽤나 very죠? 어, 다르다 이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스포츠의 맛이죠. 네. 네. 막상 막하의 경기에서 기분은 좋겠죠. 우리가 계속 이긴다면. 근데 늘 우리가 이기기만 한다면 굳이 볼 필요도 없겠죠. 그죠? 네. 근데 때로는 지루한 경기가 펼쳐지기도 하고, 네, 참 실망스럽게도 우리가 지기도 하기 때문에, 음. 네, 스포츠는 알 수 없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러 가는 것이겠죠. 그죠? 음. 됐죠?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런 표현 나와요. 어, host of. 네, 이런 표현들. 역시 spontaneous는 계속 중요했죠? 네. 네, 다음에 이제 those faced. 이렇게요. 표시하고 가봅시다. 어, 여기도 있네요. because of입니다. 네. 어, of까지 썼다는 얘기는 이게 이제 전치사라는 거죠. 전치사. 그래서 주어 동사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전치사 of를 붙여줘야 돼요. 뭐뭐 때문에. 음, 지금까지 계속 말해왔던 그 임의적인 그런 속성, 어, 속성 때문에 스포츠는 알 수 없다는 거죠. 그죠? 네, 결과를 속성 때문에 스포츠 제작자들은 뭐 방송을 하든 경기를 뭐 이렇게 개최를 하든 네, 이런 분들은 이제 직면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host of는 다수의 많은 이런 뜻입니다. 네, 어려움들에 이제 직면을 하죠. 네, 여러 개니까요. 여러 개니까 이제 복수 표시를 꼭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복수 표시. 음.
직면하죠. 근데 그것이 that 어떤 거냐 하면 are different, 다른, than 뭐와는 다른, 네, 어떤 것들과는 다른. 근데 여기서요, 음, 이 those는 네, 음, 잠시만요. 어, 여기서는 produce라기보다는 이 어려움들을 받았다고 보시는 게 좋겠네요. 네, 요렇게 말이죠. 그죠? 어려움들, challenge들이죠. 그래서 어려움들과는 다른 이렇게 되겠죠. 네, 직면되는, 마주치는, 마주치는 이렇게 되겠죠. 음, 음, 뭐에 의해 마주치느냐? 대부분의 그 오락 제작자죠. 그죠? 제작자가 아니라 provider니까 제공업자라고 해야 되겠네요. 제공자들. 그죠? 네. 오락 제공업자들에 의해서 마주치는 그 어려움들에 비해서 그것과는 좀 다른 다수의 어려움들에 마주하게 된다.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여기서는 이제 그 제작자들이 이 어려움을 마주하는 거고요. 그래서 능동으로 썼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 어려움들이 마주하는 게 아니라 마주되어지는 거죠. 음, 행위자가 이제 나왔고요. 그죠? 네, 그래서 이건 네, 능동, 수동으로 이제 이렇게 썼습니다. 그렇죠? 오락 제공업자들 보시면 이제 드라마나 이런 것들 보시면은 이제 그 결과가 예상되고 이제 뻔하다 이런 경우가 사실은 종종 있죠. 어, 종종 있고 스포츠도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어, 그것과는 좀 많이 판이하게 다르게 예, 결과가 아주 다르게 나타나기도 한다. 네, 이런 거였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때 이 that은요, 네, 이 어려움들, challenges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이제 뒤에 주어가 없네요. 그래서 주격, 네, 주격 관계대명사가 될 것 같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which랑 바꿔 쓸 수가 있겠고요. 자, 어려움들, 어려움들, 복수입니다. 복수. 네, 복수라서 that이 아니라 이제 those로 받았다. 이런 정도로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포츠가 갖는 그 임의적인 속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